비가 비가.
아오 정말. <laughs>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5.3 버전 오늘의 찐 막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메딕자리 다크, 레어자리 촉수. 자, 가보죠.
돈 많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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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있어?
아닙니다. 요번 판은 좀 잘해볼게요. 전판 너무 못해서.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
아, 깨져? 깨져가 뭐야? 유산해보자는 거야? 아, 고인물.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laughs> 어? 좋은데? 응, 안 좋고. 자, 벌처 레이스 벌레편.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레이스 나왔다. 이거 스카웃 굳이 붙이지 말죠. 붙였다가 남구 같은 거 나오면 오히려 못 막으니까. 가스 아깝긴 한, 아! 잘한 줄. <laughs> 가스 좀 많이 아깝네.
레그나소가 달릴
아비탄 나오면 여기 들어간 업글이랑 좀 아까우니까 드라군은 봐도 되고. 파벤 나이스. 파벤 나왔으면 파벤 또 2연만 누르자. 아싸리 라이프 지켜.
준비가 끝났다.
보죠?
공격을 시작하자.
오, 나이스. 자, 근황근여각 열렸고.
도움이 필요한가?
<laughs> 과연 몇 라인 될 것인가? 응? 1개미 벌써 왔다 갔나? 원래 4라인 오거든요? 아까 쿨이 달라가지고, 아, 저기서 쿨벌이를 시게 해가지고 초반에 조금 내 그 생체 시계가 좀 틀어졌어. 개미 오는 생체 시계가. 뭔가 좀 이상하네.
Vulture? Vulture? 여고?
준비가 끝났다.
불태우자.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업그레이드 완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됐다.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아, 가스 너무 많이 썼다, 이거, 씨.
준비가 끝났다.
큰일 날 뻔. 오케이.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 잠깐, 요거 몇 편이겠는데? 요거 그나마 몇 편이겠는데?
드디어
몇 편 먹어서 백가스 뭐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안되네. 아, 여고에 하나 더 필요하네. 아칸도 필요하다. 치츠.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다크 3개는 좋아. 이러면
볼까요?
탑에서 하나 더 보죠? 레이스. <laughs> 가스 다 털었는데 업글 들어갈래요? 한 개도 없어.
관심을 끄셨군요.
도움이 필요한가?
응, 편하신 대로. 아,
레그나소가
나이스다. 이거는 한번 돌리고.
로드 오브 타이스.
이거지. <laughs>
기다렸노라.
아, 가보자.
좌표를 보내십시오.
오케이. 아, 좋았다. <laughs> 야, 진짜 순전히 가스 110 떠서 먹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야, 이러면 이킹밥 편해지죠. 와,
도움이 필요한가?
맛있었다. 와. 자, 지금 초반에 좀 꼬인 것 같이 보이지만 아직 그남그녀도 안 먹었고요. 벌치룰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자, 다크 3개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laughs> 자, 지금 개사기, 오이씨. 개사기 칠 예정?
오빠, 오빠, 이제 돈 많지?
언제, 심라 언제 죽었어?
오빠, 차 뭐야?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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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부자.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트라벌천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오예. 그남그녀. 트라 나이스.
도움이 필요한가?
Vulture nice. 몇 편? 남은 거 2개. 12라는 거지.
공격을 시작하자.
Dragoon.
달릴 준비를 하는.
미친. 와, 골리앗 나이스. <laughs> 어이씨, 다행이다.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지?
에너지는
더블 nice. Vulture 5개, 울트라 4개,
도움이 필요한가?
울트라 5개,
전투 준비 완료.
다크 4개. 매편 있다 하죠? unlucky 하고, 여기서 리버 한번. 제발, 울칠 벌칠 아무거나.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냥 매수 요거 다 볼게요. 오! 존나 맛있다. <laughs> 그렇지. 벌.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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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야이씨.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하나. 아, 좀 마무리 좀 지어주지.
내 생각을 읽은 것
어? Rapid?
난
<laughs> 여기 센터 유력은 인정이긴 해.
공격을 시작하자.
폭수 2개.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아, 진전이 없네. 악한 몇 편? <laughs> 아까도 악한 없어도 몇 편 안 되지 않았나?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아, 이런 붙이기 싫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 예, 맛있다. 오! 제발, vulture 끝내줘, 진짜. Vulture 끝내고 아칸까지만 가자. 아칸이라도 먼저. 그렇지. Vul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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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lture. 야이. 제발. <laughs> 씨발, 그냥. 고맙다. 나오기 어디. 잠깐, 다크 나온 것 같은데? 자, 마지막. 그렇지. 메디타리 컷. 잠깐만, 촉수 셋에 아비터 둘인데요? 여고 3개 있고. 아칸 2개. 아칸 3개. 뭐요?
저글링. 일단은 이걸로 20라 맞고, 그 다음에 셋, 둘, 하나 필요하고, 악한 셋. 요곳에 미쳤다. 와, 이러면 저거까지 오죠? 디구 알자리까지 오죠? 자, 그러면 아비터 들어가서 디스트릭트 9하고 요거 악한 보고 아베단 보고 나이스. 그 다음에 디구에서 받은 거 촉수 들어가서 디구 R자리 콤보하고 한번 보고, 얘도 그냥 보자. 가디언 일단 3개부터 고. 잘 나왔는데 유니크? 자, 탈모각도 열리죠? 폭수는 지금 리바이픽각 생각해서 안 붙이고 있는 건데 아직 맞는 건지 모르겠어. 생각을 많이 안 해봐서. 발키리 하나 넣고 두 개 받을 수 있어. 그러면 3개, 4개. 근데 나 발키리 들어가면 1000년까지 되네. 된다. 그러면 노말 벌드. 자, 노말 모아, 노말 모아. 드. 그렇지. 벌드뮤 레이스 스카우트 됐고, 탱. 와, 다행이다. 탱아디 매직 스카우트 있고. 자, 그럼 일단은 발키리 들어가서 주작 천년하고요. 주작 천년하고 파베 필요한 거지. 자, 파베 들어가서 40 인디펜던스 하고, 그 다음에 리버 일단 두 개 들어가고 땅땅 하고, 그 다음에 레이스 하나 들어가서 리버 픽 완성하고, 네, 레이스만 한번 봐. 그리고 나 디구 했으니까 촉수도 그냥 한번 봐. 뭐야, 그 다음에 캐리어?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그러면 오리버 일단 완성. 오케이, 나쁘지 않았다, 그죠? <laughs> 분명히 아까 11화까지만 해도 졸라 얼타고 있었는데 게임이 좀 달라졌다 이 말임. 오케이, 다간의 맨스네 탈모 됐고, 일단 탄핵 캐리어 중에 하나 찾는 게 중요하니까 뭐 여왕까지 찾으면 좋고, 그리고 지금 템플러도 없거든요. 템플러도 좀 찾고 이태권 좀 붙이자. 아이스 400원 또 벌어주시고, 탱크도 이따 봐. 쨍링 재료 정도만 좀 들고 갈까? 아니야. 매스 정도만 들고 가자. 나머지는 다시 뽑는다는 마인드로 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저글링 히드라. 그렇지. 히드라 없는 거 저글링은 3개까지 필요하니까 좋고. 템플러 업글 조금만 줄까? 없지만? <laughs> 미리 눌러놔. 어차피 누를 건데. 약간 그 뭐야.
약간 믿고 있으면은 실제로 효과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으로 하고 있으면은 그거 발현되는 걸 뭐라 그러지? <laughs> 발현되는 건 아니고 약간 그렇게 된 것처럼 믿게 되는 거. 갑자기 그 용어가 정확히 생각이 안 나네. 오, 저글링 3개 나이스. 이런 여왕 캐리어 나오면은 바로 조작인데? 플라시보 효과. 맞습니다. 약간 플라시보 효과처럼 미리 업글 눌러놓으면 애들이 쫀다 이 말임. 아, 400원 진짜 미친듯이 맛있고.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45.
남의 돈 빼는 게 모르긴 왜 몰라요, 다 알지.
가디언. 일단 templar가 좀 나오는 게 중요할 듯? 마린 몇 개야? 아, 히드라도 없네. 남고 탱크 여고. 골리앗 레이스. 아칸.
도움이 필요한가?
Templar 하나 정도 박을까? 히드라 있어요, 어디? 아, 그러네? 잘못 봤네? 그럼 templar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 아, 근데 잠깐만. 시민이 없다. <laughs> 시민이 없어. 그러면은 지금 가디언 들어가고 아비터 넣어서 잭링크스 하면서 templar 들어갈 수는 있거든? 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긴 한데.
확 불질러버릴까요?
오. 이미 닭 한 3개 있고, 저글링도 2개 있고, 저글링 3개 있고. 할만하다. 이거 템포 올리자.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매스 4개 맞죠? 매스는 아비터 셋 캐리어 하나, 잭링크스 하고, 그 다음에 templar 들어와서 이치하고 비선 누구야? 아, 아까 디파일로 합친다 미친놈. <laughs> 그 다음에 일단 노멀 마린은 가져가야 돼. 그러면 vulture wraith 필요 없고 비선 나이스. 그럼 다크 풀리죠?
왜 몰라요, 다 알지.
네, 매스 3개면, 아, 2개면 되지. 이러면? 그러면 2번 보고, 그 다음에 일단 탄핵 없으니까 탱크 보고, 레이스 보고, 히드라. 야, 탱크도 봐. 2개면 되잖아. 네.
여고 남고 아칸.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Rare dragoon 하나 나왔고, 레이스 원가 울트라 개 많은 것 같은데? 아칸 5개 주. 자, 탄핵 rapid 좋아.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이거 뜨면 마린 6개란 뜻이에요. 처음에 뜨면. 그래서 한번 붙인 거고,
나
아칸 탱크. 자, 돈도 떨어졌는데요. <laughs> 아니야, 나 시민 많아, 시민 많아. 자, 1,000원, 1,000원 땡기고. 와, 잠깐만, 여기까지 탄핵 못 뽑은 거 계산이 없었는데? 가격 몇 개야? 3개, 제발.
내가 바로 갈망여.
오! 나이스! 제일 좋은 거. 잠깐만. 프라셋, 스카우트 둘. 됐고, 그러면 rare 보면 될 것 같은데, rare 촉수 2개. <laughs> 어? 하나만 있으면 됐네? 한번 보고. 그러면 보물창고 했고, 리치했죠?
마인 없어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비가 비가. 내가
아오, 정말. <laughs>
갈망여. 엔젤 게임.
아, 여왕 미쳤냐고. 아, 발키리아 못 봤다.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아, 진짜 개섹시했는데 저거 나오는 거 계열받네.
전투 준비 완료.
저 천사 됐나요? <laughs> 그러니까 발키리 붙여보이는데 발키리 못 봤어.
강해지는 기분이야.
드스 노말 드라 있고, 탱크 아칸 메이스카웃. 됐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그러면 보물창고도 했죠? 그러면 이제 국군 정도 하면 되는 거잖아. 삐까삐까도 다 했고, 그럼 더 나오고. 그러면 노멀 마린 빼고 유니크 마린 빼고 다 붙이면 된다, 이 말임. 그럼 레수도 나와. 몇 개야? 한 번 나오면 한 번 더 붙일 수 있어. 400 2바. 한 번 더 나온 거 붙였고, 그 다음에 점 나이스.
오.
마토 good.
Rapid 아, 이거 봐도 되잖아.
마이너스도 괜찮아.
<laughs> 아직도 멀티를 못했다고? 안 아팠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오, 그렇지. 자, 라스트, 라스트. 편하게 가보자. 지옥도 전망이야. <laughs> 지옥이네. 템 보자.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34. 괜찮아, 괜찮아. 하면 그만이야. 하면 그만이. Don't worry. 블링 하나 아까 4개 돼서 붙였지.
강해지는 기분이.
확 불질러 버릴까요?
<laughs> 못된 것 같은데요. <laughs> 자, 파벳. 육여왕 가능. 아, 좋다. 야, 잠깐만, 나 몇 개야? 3개. 나 4개 가능. 나 6개까지는 될 것 같은데? <laughs> 35. 잠깐만, 나 빨리 정리해볼게. 그렇지. 이러면 영나 오히려 좋나?
난 한 번만 봐. 마이너스도 괜찮아.
예라이. 지옥불 안 나오면 진짜 가겠는데? 뭐. 아, 그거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laughs> 그냥 이쁜 거야, 이쁜 거. 아무런 것도 없어. 아무런 저거 없어. 디버프 없어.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아, 이거 지옥불이라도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지옥불 하던가 여왕 유산을 하던가.
삶의 템플라.
준비가 끝났다.
광전사와
아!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laughs> 오케이. 한 고비 넘겼어, 한 고비 넘겼어.
준비가 끝났다.
여왕? 여왕 수리 뭐 그런 거?
오,
야마도 괜찮을지도? 그러면, 야, 시간 없다. 육여왕 가능? 나, 오여왕 가능. <laughs> 잠깐만, 파드디 골, 파드디 골.
어떻게들 지내세요?
7여왕 가능. 그럼 몇 개야? 아, 아까지. 그럼 12개. 14개, 19개. 고고고고고고. <laughs> 나 근데 혹시 괜찮으면 내가 마지막에 하나 넣으면 안 될까? 내 개수가 좀 애매해서.
뭐야, dragoon 어디 갔어? 아, 있구나. 뽑으면 그만이지. 그렇지.
Nuclear launch accepted.
슈퍼 저글링? 우와.
내가 바로 칼날여왕이다.
야, 나 존나 세겠다. 얘 미쳤다.
내가 바로 내 칼날여왕 칼날여왕이다.
의도치 않은 샴 슈퍼 저글링 좋았고. 잠깐만. 이러면은,
로드 오브 타이스. 로드 오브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이러면 어떻게 하지? 이러면은 저거 발키리랑 각탄 이런 거 볼까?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아니면 그냥 업글 세게 눌러볼까? 리버로 들어가서. 도박? 오케이.
강해지는 찌부리.
자, 슈퍼 저글링 믿습니다. 아니면 3족불 가서 저글 또 뽑아도 돼?
괜찮아.
와, 그렇지.
칼날여왕.
<laughs> 게이드. 자, 50원 없죠?
로드 오브
4 슈퍼 저글링. 다리가 좀 꼬름하긴 한데. <laughs> 야, 피 빠지는 거 미쳤다. 그렇지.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laughs>